일단은 먼저 선생님 거를 켜놔.
자, 이거는 삼분의 오에이가 되겠지.
야, 야, 나, 야, 나 커피 사탕도.
난 안 먹을 거야.
커피 사탕.
자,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이가 되겠지.
그 형이 형이 가져와.
이건 마이너스 삼에이가 되겠지.
Thank you.
얘는 여기 사에이가 되겠지. 가장 큰 수 사에이, 가장 작은 수 합은 a가 된다. 그 다음에는 절대값 이에이, 절대값 삼비가 되겠네. 그러면 그대로 나오지. 얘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겠지. 조심해야 된다. 그 다음 절대값 에이 마이너스 일, 이 절대값 b, 에이 마이너스 b. 여기서는 a가 음수고 b가 양수란 소리야. 그럼 음수에서 일 뺐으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겠지. 이거 자체가 음수야 양수야. 양수니까 그대로, 그대로 나오지. 음수에서 양수 뺐으니까 음수니까 부호 바꿔야겠지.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이 된다는 얘기야.